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슈퍼푸드로 불리는 블루베리, 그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무력화시키는 음식들이 있다면 어떨까요? 믿기 힘들겠지만 일부 음식 조합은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은 블루베리 섭취 방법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기적의 과일로 불립니다. 하지만 모든 좋은 것들이 그렇듯 블루베리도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특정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크게 감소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없애는 7가지 식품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우유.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우유입니다. 블루베리 요구르트나 스무디를 즐기시나요? 안타깝게도 이 조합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크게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유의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해 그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유와 함께 섭취할 경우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가 최대 50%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효과가 요구르트나 치즈 같은 다른 유제품에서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블루베리의 진정한 효과를 원한다면 유제품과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2. 설탕. 다음은 설탕입니다. 블루베리 잼이나 달콤한 블루베리 디저트를 좋아하시나요? 하지만 이런 조합도 블루베리의 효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설탕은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데 이는 블루베리의 항산화 작용과 정반대의 효과를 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설탕이 블루베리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설탕은 장내 세균총의 균형을 무너뜨려 영양소 흡수를 저하시킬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블루베리의 귀중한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몸 밖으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3. 커피. 이제 정말 놀라운 사실을 공개하겠습니다. 블루베리를 넣은 커피 스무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나요? 안타깝게도 이 조합은 그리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해 체내 수분과 함께 중요한 영양소를 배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도 함께 빠져나갈 수 있죠. 게다가 커피의 강한 맛이 블루베리의 섬세한 영양소를 압도해 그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4. 시리얼. 아침 식사로 블루베리를 곁들인 시리얼을 즐기시나요? 이 조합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시판 시리얼은 정제된 탄수화물과 첨가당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 성분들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시리얼의 높은 혈당 지수가 블루베리의 효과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는데 이는 블루베리가 가진 항산화 능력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어요. 5. 요오드가 풍부한 음식. 블루베리와 해조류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해조류나 요오드가 풍부한 음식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과 화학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블루베리의 효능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조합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블루베리의 특정 성분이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6. 알코올. 블루베리 와인이나 칵테일을 즐기시나요? 안타깝게도 이 조합도 블루베리의 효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강력한 이뇨제로 작용해 체내 수분과 함께 중요한 영양소를 배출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블루베리의 귀중한 항산화 물질도 함께 손실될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알코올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을 직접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알코올의 강한 산화작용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을 분해시켜 그 효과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블루베리의 건강 효능은 크게 감소하게 되죠. 7. 철분 보충제. 마지막으로 블루베리와 철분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베리에 포함된 탄닌 성분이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는 블루베리의 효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필요한 철분 섭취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과도한 철분이 오히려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블루베리의 항산화 작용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블루베리와는 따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감소시키는 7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조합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섭취 방법입니다. 블루베리는 여전히 놀라운 슈퍼푸드입니다. 항산화 물질뿐만 아니라 비타민C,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죠. 다만 위에서 언급한 음식들과 함께 먹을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블루베리를 단독으로 또는 상호 보완적인 음식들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신선한 상태로 그대로 먹는 것입니다. 만약 스무디로 만든다면 우유 대신 식물성 음료를 사용해보세요. 또한 블루베리를 섭취한 후 적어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다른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블루베리의 영양소가 충분히 흡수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의 체질이 다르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위에서 언급한 조합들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개한 블루베리의 효능을 감소시키는 음식 조합들 정말 충격적이지 않으셨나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음식 조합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건강한 식탁, 건강한 삶으로 다시 만나요.